잖아요. 이거는 어디가 좋은가?
오케이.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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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신길이 여기 어딘지 몰라. 사신길이 어디야 여기? 아, 이 맵 밴해갖고 모르는구나. 에이.
위화각을 위한 노력.
컨트롤 이거 여섯 시에서 다섯, 아, 일곱 시로 갈 수 있어요? 사신?
여섯 시에서
저 멀티 있는 쪽이요.
본진 쪽으로요?
네.
네.
어? 사신길이 있다고요?
가줘요 저기.
와, 진짜 사기. 뭐야 저게.
이거 참고로 여기 본진에서 마당, 마당도 내려갈 수 있어.
아, 진짜 사기네. <laughs> 어떻게, 어떻게든 절 찢어 발기시려고 맵을 이런 걸 선택을 하셨네. 아.
아 근데 어차피 이거 사신이 나오는 위치상 어차피 본진을 바로 못 가요 이거. 마당 무조건 들려야 돼요. 본진 가려면 진짜 한 바퀴 삥 돌아야 돼서.
그게 문제가 아니라 저쪽에 삼병영이 지어졌을 때의 문제죠.
아 어떻게 하셨지?
어, 뭐야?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좋아.
오케이, this.
아, 이거, 아, 사신이구나, 이거.
오케이, this is 존다 build.
나는,
I'm I'm ready. Okay, let's go.
음, 사신, 투사신,
오케이, 저거 올피.
투사신, 이제부터 링.
아무리 봐도 사기인데 <laughs> 저거.
아, 왜요? <laughs> 얼마나 지금 고통받고 있는데, 뭐야, 맞네.
오케이. He go to triple. 오케이, check.
Oh God! It's mistake. Nearly mistake.
어어어어어. 너 오른쪽 너, 너, 노마드 뒤에 노마드 올 거야.
Oh my god. Oh shit, it's a mistake.
그러니까 나는 바로 앞에서 들어가는 누가 더 빠를 거야? 인지가 왜 나와?
거기는 건설할 수 없습니다.
아 몰라. 아 진짜 근데 진짜 싸우는 건 아니야. 살짝 소름 돋았어.
아,
오우야 오우야 오우야. 박아 방패 박아. 룩방패 왜 안 박아줘 이거. 우와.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살려줘 씨발.
광물이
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오. 오. 아이. 아. 그렇죠. 어, 맞아. 그렇게 있냐? 맞네. 야, 야, 잘 죽어. 살았냐? 오.
아 미친, 뭐 이거 한 번에 지냐?
이겨 저거. 이겨.
업그레이드
너 이게 못 이기냐? 뭔? 너무 너무 너무. 아니 닥터 있었잖아 근데. 이 층 있는 거 아니야?
사령부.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와, 씨발 여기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미친다.
설마 확장 기지는 있죠? 광맥이 바닥났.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오케이. 아 미칠래? 뭐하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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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왜? 야 근데 혹시 그 야 동인아 이거 떨어지면 안 돼? 동인아 이거 떨어져라. 메로딩 떨어져라.
아 맵이 졸라 쓰레기야. 뭐야 이게.
동인아 이거 쓸 거 하나만 떨어져라.
이 맵은 저도 좀 마음에 안 드는 맵.
뭐야? 왜 왜? 별거 아니야?
아니 뭐
아, 시도도 못 시켜, 쓰레기네.
뭐야? 뭐야 이 새끼? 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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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리. 터져봐라 알아? 어? 아애교 아애교. 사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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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에 사이트 안에 이거 사이트 안에 이거 너 들어 없어. 해봐. 아 뭐야 이거? 뭔데? 드론 드론 있다며 근데. 삼십 초 동안 빨리 본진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무빙 돼. 오! 지렸다. 난 얘 도는 거 봐줄래? 아니다? 근데
광물이 부족합니다.
돌 수 있지 왜? 그 무조건 끝까지 다 맞을 수 있는 거 아니야? 돈 공짜로
뭐야, 바퀴가 왜 줘?
씨, 병신 아닌가?
업그레이드 완료.
계속 때리는 거 좋네.
아,
총알로. 그 나름의 똥맛이구나.
부속 건물 완료. 설마
이게 나온지 보고 싶다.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